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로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듣기와 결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입은 하나를 주신 반면 귀와 눈과 콧구멍은 두 개씩 주셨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왜 이렇게 주셨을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말하기 전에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보라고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우선 소리부터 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공부 잘하고 성공한 사람들을 눈여겨보니까 잘 듣는 사람들이더군요. 수업 시간에 눈이 초롱하고 귀를 기울이는 학생은 역시 성적이 좋더군요. 그리고 고객의 다양한 클레임, 뭐 불평, 불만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인정을 받더라고요. 화목한 집을 보면 가족 간에 경청이 몸에 밴 집이 바로 그렇게 화목한 집이 되더군요. 관심 있게 본 유머 프로그램 중에 대화가 필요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서로의 사연을 제대로 듣기도 전에 말을 했다가 낭패를 당하는 내용을 유머한 코너였죠. 아, 참으로 반성을 하게 하는 코너였습니다. 아, 북미 인디언인 아, 이로코이족의 회의하는 모습은 특별합니다. 우선 원으로 둘러앉습니다. 그리고 대머리 독수리가 정교하게 새겨진 일 점 오 미터짜리 지팡이인 talking stick을 사용해서 한 사람씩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지팡이를 가진 사람만이 발언할 수 있으며 말하는 동안에는 그 누구도 끼어들 수 없습니다. 발언자는 자신의 뜻을 모든 사람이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재차 확인을 하고 다음 사람에게 지팡이를 넘겨줍니다. 이렇게 한 사람씩 돌아가며 의견을 말하고 듣는 가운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부정적인 감정과 논쟁은 사라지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이해의 폭이 넓어지지요. 이처럼 경청은 이해력을 높여 분쟁을 해결하고 화평을 만들어내는 문제 해결사입니다. 그러므로 결정하기 전에 충분히 잘 듣는 것은 너무도 중요한 순서입니다. 그런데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누구의 말을 듣느냐, 무슨 말을 듣느냐입니다. 강도의 말을 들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강도질하고 못된 짓 하자는 말을 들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이 출항을 만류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왜요? 바울은 뱃사람이 아니라 바다에 대해 무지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선장과 선주는 바다에 대해 일명 도사였습니다. 그러니 백부장이 누구의 말을 들었겠습니까? 선장과 선주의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만류를 무시하고 출항했습니다. 처음엔 잘도 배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가 난리가 났습니다. 미친 바람을 만나 죽게 된 겁니다. 그렇게 여러 날을 버텼습니다. 싣고 가던 짐들을 다 버리면서까지 버텼습니다. 그러나 버티는데도 한계가 있기에 구원의 희망이 없어져 갔습니다. 지푸라기라도 붙잡겠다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가만히 보십시오. 이 난리의 상황에서도 바울은 전혀 동요가 없습니다. 여러 날을 거센 폭풍을 만나 모든 사람이 실신할 지경에 이르렀고 죽음을 생각할 지경에 이르렀어도 바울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입니다. 결코 죽게 하지 않겠다 하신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바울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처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것이 아닙니다. 출항하기 전부터 붙잡고 있었던 것이지요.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처음부터 전했을 뿐이고 그 말씀을 붙잡고 있었을 뿐이고 그런데 사람들이 안 들었을 뿐입니다. 아예 처음부터 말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사람들은 두려움을 넘어선 인생을 살게 됩니다. 바울이 아주 좋은 모델이지요. 바울이 지금 이 배에 왜 타고 있는 줄 알면 제가 드리는 설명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이 이 배를 타고 있는 이유는 로마로 재판받으러 가기 위해서입니다.
아, 바울은 로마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을 오래전부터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드디어 기회가 왔는데 아주 재미있게 왔습니다. 그가 삼 차 전도 여행 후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잡힌 겁니다. 이제 그가 죄수가 되어 재판을 받는 중에 자신을 암살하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엉터리 재판으로 자신의 문제를 끝내버리려 한다는 정보도 입수하게 됩니다. 그러자 품에 품고 있던 패스포드를 하나 꺼냅니다. 로마 시민권이었습니다. 이 로마 시민권은 오늘날 미국 시민권쯤 되는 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 세계를 지배하는 힘은 로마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은 세계 어디를 가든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죄를 지을 경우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었던 겁니다. 바울이 바로 이 기회를 이용한 것이지요. 여하튼 지금 바울의 신분은 죄수입니다. 그런데 전혀 죄수 같지 않죠? 왜 그럴까요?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붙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위해 부여받은 임무, 즉 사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죄수 같지 않고 오히려 모든 사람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명이 있는 사람은 사명이 마치기 전까지는 죽지 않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바울이 본래 죽음을 두려워한 사람은 아닙니다. 죽음을 초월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더욱 강하고 담대하게 하였던 이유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운명이나 숙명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명을 믿는 사람입니다. 사명자는 사명이 다하는 그날이 되어야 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께 받은 사명이 분명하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고 어떤 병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죽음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명이라는 것이 대학에 들어가고 직장에 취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 내가 왜 대학에 들어가야 하는지, 왜 취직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찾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왜 대학에 들어가고 왜 취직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 분명한 그 일을 위해 내가 공부하고 돈을 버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명을 빨리 찾을수록 행복은 정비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 사명이 무엇이냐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말씀을 듣고 결정하십시오. 그러면 인생은 주님 안에서 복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지금까지 자신의 경험치와 능력치로 삶을 결정하며 살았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태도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용서하옵소서. 이제부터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결정하는 삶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